아, 제가 처음 부목사를 시작했었을 때 아주 인상 깊은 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아들이 특전사에 근무하고 있는데 본인이 특전사 여군 같은 그런 분이셨어요.
음.
아들이 준 군복 바지를 늘 입으시고 아들이 준 군용 색을 이렇게 메고 교회 뒤에 있는 북한산을 늘 오르셨어요.
어. 어.
어, 군살이라고는 정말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누가 봐도 건강한 분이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늘 하루도 거르지 않고 북한산을 다녀오고 난 다음에 대구로 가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늘 교회에 오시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 오면 아, 뭐 겉절이 김치를 담그기도 하고 교회 사역을 하고 있는 그 본인 동기분들, 신앙의 동료들에게 꼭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헌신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건강 주시지 않아. 나처럼 등산해야 돼. 우리 나이는 등산이 최고야. 그리고 먹는 거 잘 조절해야 돼. 그냥 댁에 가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런데 아, 한 달 후에 덜커덩 우리 그 집사님이 아, 암에 걸리고 말았었어요. 그렇게 당당하셨던 분이. 아, 소식을 듣고서 수술 당일날 첫 타임에 수술하시는데 아, 제가 심방을 가게 됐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이 왼쪽 편에는 아직도 이제 주무시고 계시는 또 다른 환자분이 커튼을 이렇게 쳐놓고 아마 쉬고 계셨던 것 같고, 우리 집사님께서는 들어가니까 오른쪽에 커튼을 다 열어놓고 성경책을 앞에다 놓고 침대 위에 앉아 계셨어요. 둘이 앉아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나누며 그분을 위로하고 수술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라고 제가 선택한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바다 위를 걸으신 예수님. 그런데 그렇게 당당하셨던 그분이 떨고 있는 거예요. 바들바들바들 떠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에서 오늘 이 말씀을 하나하나 전하면서 그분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는 말씀을 이렇게 나눴어요. 집사님 힘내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앞에 앉아 계신 우리 집사님은 계속 떨고 있는데 아멘은 뒤에서 하는 거예요. 그 커튼 뒤에 맞은편에서. 계속해서 집사님 힘내시고 아, 하나님 의지하십시오. 이렇게 본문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뒤에서 계속 아멘, 아멘, 아멘 하시는 거예요. 심방은 앞에다 하고 있는데 은혜는 뒤에서 받더라고요. 아, 기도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뒤를 돌아봤더니 어느새 커튼이 다 열려져 있고 그분이 무릎을 꿇고서 성경책을 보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있었어요. 목사가 어떻게 외면하겠어요? 그분에게 다시 가서 지금의 상황을 묻고 그분을 기도해 드렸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두 분 다, 다 수술이 잘 끝마쳐졌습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은 우리 삶의 불친절이 다가올 때 함께 나누었으면 좋은 말씀입니다. 핵심 말씀은 사십팔 절 말씀 같아요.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게 중요한 단어가 힘겹게라고 하는 거예요. 헬라어 원어에 보면 고난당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예수님 말씀을 제자들이 듣지 않은 것도 아니죠. 건너편에 먼저 가 있어라 라고 말씀하셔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노를 저어서 건너편으로 가고 있는데 맞바람이 불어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지금 가지 못하고 밤 사경이나 됐는데 바다 한가운데서 계속 제자리로 돌고 있는 것이죠. 힘겹게 애를 썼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들이 당하는 상황들을 우리들은 혼란이라고 얘기하고 혼돈이라고 얘기해요. 혼돈, 막 뒤섞여져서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죠. 이 혼돈은 반드시 혼란으로 또 이어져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아, 이런 상황이 이 헬라어 원어에서 이야기하는 힘겹게 고난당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지금 제자들은 말씀대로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에도 그런 고난들이 많이 있죠. 힘겹게 실존의 문제죠. 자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사랑으로 양육하는데 자녀가 곁길로 갈 때 우리가 지금 얼마나 마음이 힘겹고 어렵겠어요. 절약하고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경제적인 고통 때문에 힘들 때 여러분, 우리들이 당하는 것이 힘겹게 고난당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우리들이 두 번째 오늘 보실 말씀은 무엇이냐면 동사예요. 그들에게 오사, 그들에게 가시니 배가 흔들림이 그쳤다, 바람이 그쳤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어, 제자들의 이 힘겨운 상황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보시고 찾아오셔서 그들의 상황을 잠재우시는, 그들의 혼란을 잠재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어, 우리 집사님이 나중에 어떻게 되셨을까요? 여전히 군복을 입고 어, 색을 메고 북한산을 등산하세요. 그러나 거기에서 그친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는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이 하는 일인 거예요. 우리가 힘겹게 살고 있지만 고난이 하는 일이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을 당할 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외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이 고난이 내가 주님과 함께 할 때 어떻게 나를 이끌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깊은 질문이 있으면 그때 비로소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냥 실패, 아픔, 좌절 이것이 그냥 거기에 머무르면 그냥 아프고 끝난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과 함께 할 때 결국 내가 그 다음은 어떻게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을까? 이것이 고난이 하는 일입니다. 그것을 묵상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게 오셔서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혼돈과 혼란을 잠재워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 호숫가에 수킬로미터 떨어진 밤바다에서 혼자 배 위에 있는데 파도는 거세게 몰아치고 바람은 거세지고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막 들고, 그때 자연이 이제 그때 예수가 배에 오르자 바람이 멎었다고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제자들 반응이 넋이 나갈 정도로 놀랐다고 하고요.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닌가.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 우리 천영태 목사님께 진짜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성경에 이 두 가지, 두 본문에 이것이 나옵니다. 우리 두 목사님께서는 이제 마태복음의 십사 장에서 주로 이제 말씀하셨는데, 저는 똑같은 사건을 마가복음 육 장에서 봅니다. 근데 거기에는 베드로가 안 나와요. 그 강조점이 예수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누구신가에 대한 강조점이 마가복음 육 장에 나와요. 육 장 사십팔 절에 아까도 말씀 보면 중요한 그런 문장들, 특히 동사들이 있어요. 외면하지 않으시고 보신다는 것, 그리고 그들에게 오셨다는 것, 아, 더 나아가서는 그 배 위에 오르셨다는 것, 그랬더니 바람이 그쳤다는 것이죠. 근데 그 가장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바다 위를 걸어오셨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온통 흩어졌던 물들을 다 한 곳에 모으셔서 그것을 질서 있게 묻과 땅과 바다, 물로 이렇게 나누시죠. 그러니까 무질서한 것을 질서 있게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고대 사람들의 세계관 속에는 이 바다라고 하는 것, 물이라고 하는 것은 혼란의 상징이에요. 우리 물에 빠지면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다는 혼란의 상징으로 고대 사람들 세계관 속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거기를 걸어, 위를 걸어오셨다는 거예요. 그 뜻은 그 혼란을 정복하시는 그런 하나님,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성경의 욥기 구 장 팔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늘을 홀로 펴시며 바다를 밟으시며. 그때에도 바다를 밟는다는 표현이 욥이 당하고 있는 혼란, 혼돈을 그분이 다 정복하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칠 절 말씀에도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세상 사람들의 소요를 이것을 잠재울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시편 기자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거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막 요동치고 있어요. 그걸 누가 잠재우겠어요? 주께서 오셔야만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다 위를 걸어오셨다라고 하는 것 속에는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어요.
이 세상의 모든 혼돈과 혼란을 잠재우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정말 중요한 건데, 아, 성경을 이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을 잘 읽어보면 이상한 표현이 나와요. 오셔서 지나가시려고 하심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오셨으면 도와주셔야 되는데 그렇죠. 성경에 명확하게는 지나가려고 하심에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럼 외면하려고 가시려고 하는 건가? 라고 하는 그런 오해를 할 수 있지만 이 지나가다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의 용례에 찾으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어요. 출애굽기 삼십삼 장과 삼십사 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해요. 하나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음. 주의 영광을 내게 좀 보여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앞을 지나시며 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요. 두 번에 걸쳐서 그의 앞을 지나시며 나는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인자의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이 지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은 하나님의 당신의 품성과 그리고 속성을 드러내는 거예요. 내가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제자들 앞에 보여주시려고 지나가신 것이죠. 어, 그래서 저는 이 하나님의 그 품성을 잘 드러냈다라고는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우리가 겪고 있는, 제자들이 겪고 있는 모든 혼돈과 혼란을 잠재우실 수 있는 창조주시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